바람이 불어오는
안녕하세요. 어떤 마을을 꿈꾸시나요? 지난 4월 12일 양천구 신정3동 넓은들 민원센터에서 이경란 마을계획 부단장의 진행으로 신정3동 마을총회가 열렸습니다. 마을총회 사전행사로 동기타 연주 동아리의 공연과 함께 시범사업으로 변경되는 서울형 주민자치 안내 영상 상영이 있었습니다. 이번 마을총회에서는 신정3동 마을계획단의 2017년 활동경과보고, 2018년 사업계획보고와 함께 2019년 실무위원 구성과 마을의제 제안을 주요 안건으로 다뤘습니다.
그리고 마을은 따로 주인이 없습니다. 주민 모두가 주인이다라는 것과, 그리고 마을의 그 리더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주민이 필요로 하고 하고 싶은 것을 견인해 주는 게 마을이다.
신영주 마을간사의 2017년 마을계획단 활동 경과 보고가 있었는데요. 작년 한 해 동안 마을계획단은 옥상, 텃밭, 남영초 교통안전 통학로 조성, 길냥이를 부탁해, 보행자 중심 교통환경 개선, 우리 동네 러닝맨, 마을미디어 교육 등 다양한 활동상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태중 마을계획단 담당 주무관의 2018년 마을계획단 사업계획 보고가 있었습니다. 2018년 사업계획으로 주민센터 작은 도서관 활성화, 우범지역 모니터링, 마을방송국 활동, 계남공원 공연 정기 개최, 청소년 휴식공간 조성 등 총 8개의 사업이 발표되었습니다. 8개의 사업 대표 발의자를 중심으로 실무위원을 구성했습니다. 또한 문화, 복지, 청소년, 환경 등 세 분야로 사전에 제안된 총 13건의 마을의제를 중심으로 2019년 사업에 반영할 마을의제 제안 원탁 분임 토론이 있었습니다.
제가 워크샵 참여했을 때 냈던 의제들이 올라와 있어서 되게 감격스럽고요. 열심히 토론해서 좋은 의견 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를 맞이한 신정3동 마을총회는 더 나은 공동체를 위해 생활의제를 발굴하고 주민들과 함께 해결 방법을 모색하는 주민들의 열린 공론의 장이었습니다. 마을계획단의 사업에 주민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과 참여를 기다립니다.
모여서 우리 마을의 의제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고 또 그리고 진행하기 위한 예산도 짜시고 또 하는 실행을 어떻게 할 건가 이런 것까지 고민하시면서 토론하는 걸 보니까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의제를 보고 얘기를 해봤는데 의외로 청소년들한테 관심이 많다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이 청소년들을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주민들이 한번 직접 짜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잘 하시더라고요. 생각하는 게 아이디어도 많고.
100% 그 점검된 대로 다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이제 점검을 해봤기 때문에 무난히 잘 치른 것 같고 정말 총회가 재미있었어요.
너무 힘든 과정들이 있었지만 이 맛에 마을 일을 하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들었고, 네, 앞에 계신 찍어주시는 호경쌤한테도 감사드리고.